자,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화요일이죠. 여러분들, 이제 월요일은 다들 시작을잘 하시고 마무리를 잘 하셨는지, 그리고 조심할 것들은 다들 좀 조심하면서 보냈는지, 어, 조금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어제는 또 이제 제가 마이크를 썼었는데, 어, 보니까 마이크가 안 되더라고요. 안 되는 이유는 당연히 지금 이제 젠더가 없어가지고, 핸드폰을 바꾸면서 어, 이어폰 꽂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인식이 안 되더라라고 나와서 어, 오늘은 일단 마이크 없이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주변 잡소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이 쓰일 수도 있는데 당분간 어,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그래서 어서론이 너무 또 길면 지루하니까 어, 화요일에 오늘의 공세를 개. 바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여러분들의 화해 운세를 한번 뽑아보도록 해볼게요. 아이고. 카드가 많이 미끄럽습니다. 그러면 화요일 여러분들의 어떨지, 1번 분들, 그리고 2번 분들, 그리고 3번 분들, 4번 분들, 그리고 5번 분들까지. 4번, 3번, 2번, 1번, 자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 5분을 다 뽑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화요일 오늘 하루가 어떨까라고 조금 질문을 던지면서 하나를 뽑아 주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그리고 조금 더잘 맞고 재밌게 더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해 볼게요. 자, 1번 분들은 어, 어제 이제 5번 분들이 뽑았던 카드죠. 5번 분들에게 나왔던 카드인데요. 칼 2번이 나왔습니다. 스워드 2번이라고 하면 보시다시피 어, 조금은 이 자리에서 움직일 사람도 아니고 어, 이 자리를 벗어나지는 못하면서 그렇다고 어 뭐 벗어나려고 애를 쓰거나 또 이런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한마디로 일단은 어 고민을 나타내는 카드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조금은 고민으로 골머리를 앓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타 다른 고민들처럼 내가 뭐 내일을 대비하기 위해서 모레를 대비하기 위해서 아 이거 해야 되니까 이거 어떡하지? 저걸 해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 답을 세울 수 없는 그런 고민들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라든지 어, 이걸 사고도 싶은데 사자이 조금 돈이 아까운데 어, 이걸 어떻게 하지? 뭐자 이렇게 조금은 어. 애매모호한 그런 답이 세워지지 않는 그런 고민들을 오늘 반복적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어, 오늘은 정신적으로 힘들어지는 하루가 되겠고요. 보시다시피 칼을 두 자루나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어, 답이 세워지지 않는 그런 고민들을 반복적으로 한다, 쓸데없는 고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눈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 오늘 눈 건강에 대해서는 눈이 피로함에 대해서도 조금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1번 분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반복적인 고민에 대한 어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음 조금은 어 이게 답이 세워지지 않는 고민이라면 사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려 보고 싶고요 자 2번 분들입니다 자 이번 분들은 펜타클 8번이 떴습니다 펜타클 8번 이라고 하면 보시다시피 어 같은 자리에서 계속 같은 것을 찍어 내고 있는 돈을 찍어 내고 있는 사람이 나옵니다 어 이렇다 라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은 오늘 어 누가 시켜서 하는 것보다는 어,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 조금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 하루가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늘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좋게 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것들 이 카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장인을 나타내고 있는 카드 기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일에 대해서도 그리고 뭔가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도 조금 숙련자가 되고 어 손에도 잘 있고 어 이상하게 오늘 일이 잘 풀리네 라고 생각이 드실 만한 그런 하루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어 남이 시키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을 한다라면 그것에 따라서 좋은 결과, 좋은 결실이 완성되어서 온다라고 보시면 되는 게 펜타클 8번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일에 많이 열중을 하실 것 같은데 그거에 따라서 좋은 결과가 나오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이제 시스 어, 스워드가 나왔어요. 어, 참 요새 자주 나오는 칼인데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조금은 요새 예민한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칼이 많이 뜨는 것도 그렇고 어, 보시다시피 일단은 식스 스워드 설명을 조금 해드리자면 어, 지금은 조금 힘들고 안 좋은 상황이지만 어, 여러분들은 잘 하고 있고 오늘도 어, 어느 정도는 상황이 나아질 것이다 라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번 주 아마 일요일에 나와서 제가 어, 이번 주 월요일부터 여러분들의 상황이 조금 조금씩 풀리겠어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아마도 그날 5번을 뽑았던 분들이 또 3번을 뽑은 분들도 좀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카드는 여러분들의 상황이 점차 좋아지고 있는 상황을 뜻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조금 힘들고 너무 헤쳐나가기 벅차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면 어, 알아서 조금은 잘 풀려나간다 여러분들이 뭐 그냥 제자리만 지키고 있더라면 그게 알아서 실타래가 풀리듯이 살살살 잘 풀려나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배를 타고 이동하는데 파도 치는 곳에서 조금은 잔잔한 바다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어 하고 그리고 뭐 이제 지켜주는 사람도 있고 어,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배를 조금 이끌어 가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만 어 전체적으로 배에 타고 있는 상황 자체가 어, 내가 이끌어가든지 내가 이끌림을 당하든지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일단은 어 천천히라도 좋은 상황으로 지금 이어져 가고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그리고 어, 이번 주 전체적으로 시작이 어, 점차적으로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뭐 오전 뭐 오후 오전에 조금 힘들더라도 뭐 오후되고 저녁때 될 때쯤에는 좋은 하루의 마무리가 되겠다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하루의 시작은 조금 힘들겠지만 어, 끝은 행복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자, 4번 카드. 자, 4번 카드는 전차 카드가 떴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작카던 느낌이 나는 것처럼 그림이 그려져 있죠. 좀 예쁘게 그려져 있는데, 어, 전차카드라고 하면 일단은 또 이동수를 뜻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너무 성급할 수 있는 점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 어, 너무 급박하게 달려가거나 앞만 보고 달려나가다가는 뭐, 차사고라든지, 어, 교통사고라든지, 교통사고, 차사고죠. 차사고라든지 조금은 넘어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추진력 하나는 오늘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오늘 거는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일처리를 빠르게 빠르게 해나가실 거는 같은데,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실수할 수 있는, 넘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앞서서 넘어질 수 있다라는 카드거든요. 보시다시피 말이 어, 앞을 달려나가고 있지만 두말다 옆에를 힐끔힐끔 쳐다보고 있습니다. 말이 앞을 안 쳐다보고 달려나가는 곳을 안 보고 옆을 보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은 지금 어, 마음만 앞서서 정면을 바라보고 아잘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언제 엎어질지 엎어져도 안 이상한 상황이 돼버린다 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조금 어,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빨리빨리 처리해야 되는 일이 있더라도 조금은 어, 릴렉스하면서 슬로우 슬로우 하게 어, 슬로우리하게 조금 천천히 하셨으면 어, 조금 마무리가 깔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의 위험 요소도 없어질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음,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처음 보는 카드가 떴죠 이제 에이스 카리 떴습니다 어, 뭔가 어, 에이트 카드와는 다르게 어, 겉에 뭔가 배경이 없이 아주 순수하죠 자, 순수하다라는 것 자체 백색이라는 거는 타로 카드에서는 어, 뭐 없다 그리고 순수함, 이런 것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칼의 요소, 어, 칼이라는 거는 타로카드에서는 이제 독수리를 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바람을, 바람의 요소, 어, 지수화풍에서 풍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조금은 오늘 좀 결단력이 조금 필요한 하루다. 그리고 어, 내가 하는 일, 공부 이런 것들은 조금 다잘 풀릴 수는 있겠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여러분들도 일단은 눈은 오늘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왜 그러냐 하면 아무래도 이제 그 바람 속성과 어, 칼에 있는 독수리 이런 것들이라는 거는 눈 좋은 사람들을 뜻하는데 칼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건강적으로는 좋은 것을 또 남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뭐 눈이라든지. 이제 바람적인 요소에 들어가는 그런 독수리 요소에 들어가는 그런 신체 부위들을 조금 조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뭔가 또 결정을 하게 되는 어, 그런 하루가 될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오늘 남에게 인정을 받거나. 어, 내 네, 능력을 잘 표출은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내 능력을 잘 펼치고, 오늘 맡은 바에도 충실하고, 끝과 마무리가 완벽하게는 잘될 거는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 안에서 조금은 여유로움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일과 공부의 욕심으로 인해서 어, 조금은 여러분들이 음, 너무 냉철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너무 냉철함에서 어, 감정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에게 "오늘 이 사람이 너무 날이 서 있네" 라고 느낄 수가 있는 하루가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5번 분들은 어, 결과적으로 조금 정리를 좀 쉽게 하자면, 어, 일적으로든지 오늘 하루적으로 여러분들의 개인 뭐 개인사적으로는 다 마무리를 잘 하실 것 같은데 사람과의 관계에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어, 미움을 받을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오늘 카드 한장한 한 장이 어 제가 말을 조금 천천히 하기도 했지만 어 조금 늘어지게 좀 말했던 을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음 머리가 좀 반짝반짝 돌아가지 않은 하루다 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일단은 카드가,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몇분 빼고는 안 좋은 카드가 또 나오진 않았어요. 좋은 카드들이 대부분 많이 나왔습니다. 어안 좋은 점을 제가 좀 부각시켰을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어, 좋은 카드들을 담고 있어요. 딱 1번 분들만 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요일도 별탈 없이 잘 보내시지 않을까 싶은데, 뭐, 차조심이라든지, 너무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를 사서하는 행동. 이런 것들만 안 하신다면, 어, 5번, 1번부터 5번까지 어느 것을 뽑았던 분들이라도, 화요일은 마무리를 좀잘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음세, 화요일 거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고요. 여러분들이 어, 화요일 잘 시작하시고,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음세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